실질적으로 제가 진짜 초심부터 B조까지 올라, 그러니까 A조까지 지금 뭐 변두리 A조, A조까지 올라있었던 계기, 그러니까 그런 이제 노하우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네. 네. 음. 네. 네. 음. 저희 모처럼 게스트 모셨으니까 게스트에 대한 얘기 해봐야겠죠. 네, 저희 신유철 씨의, 어, 뭐, 지금 전국A조 잘 나가시는데 거기까지 될, 거기까지 될 수 있는 과정 한 번씩 여쭤볼게요.
네.
네.
아, 네.
구력
구력은 오 년 반 정도 됐어요.
오 년 반.
오 년 육 개월 정도.
그쵸. 그럼 보통 반은 보통 올려서 말하는 사람, 내려서 말하는 사람 있으니까 한 육 년 치셨다.
네. 육 년.
그쵸.
근데 군대를 이거 빼야 돼, 어떻게 해야 돼요?
준대요?
아니, 군대를 빼면 한 사 년으로 되거든요?
와, 어, 그럼 사 년 만에 이제 그럼 이제 A조가 됐다.
네. 근데 군대에서 또 운동을 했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아, 그러면 쳐야죠, 무력을.
아, 좋아해, 좋아했거든요.
네, 그러면은 네, 오 년 반 하고요.
네. 네.
네. 처음 배드민턴을 하게 된 계기. 가장 뭐야, 상투적인 질문이죠.
네.
네.
아, 제가, 어, 일단 초등학교 때부터 축구를 되게 좋아해서 축구를 하다가, 근데 축구는 또 십일 대 십일이잖아요.
네. 음, 그쵸.
공이 안 오더라고요.
그쵸. 안 오죠, 공.
뭔가 제가 뭔가 이렇게 공을 잡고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더라고요.
어, 어, 네.
근데 배드민턴은 이제 복식, 단식으로 이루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뭔가 이렇게 진짜 할 수 있고 그런 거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아가지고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제가 친구가 많이 없는데 <laughs> 배드민턴을 하면서, 네.
네. 친구 많이 사귀었어요? 어, 여자친구도 사귀고?
저도, 아, 이거 말해도 되나?
있죠, 네.
지금 여자친구도 배드민턴 때문에 만나게 됐고요.
어, 덕분에, 덕분에죠.
네.
때문에가 아니라. 왜 만나는 걸 후회하세요?
덕, 아니요, 덕분에.
어, 때, 배드민턴, 아, 때문에 만났어. 그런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아니요, 덕분에.
이놈의 배드민턴 때문에 만났다고.
아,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여자친구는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네. 자, 아무튼 근데 요새는 되게 실력이 정말 좋으세요. 제가 봐도, 네, 이거 왜 이래. 제가 좀, 제가 봐도, 어, 요새 너무 잘하셔가지고, 네.
네. 네.
정말 존경하는, 네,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아, 네. 아까 내 꼬라박아가지고 이게 욕하시던데.
네? 아, 아, <laughs> 아, 그거, 네, 화면, 네, 영상 보고 시작하실게요.
그거 하면, 그거. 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영상 하고, 하고.
네.
네. 아, 예.
자, 아, 이건 좀 심했죠, 이거는.
<laughs> 근데, 안 돼.
이, 아, 이, 어, 아, 아, 당신이, 당신이 도는 게 아니야?
공이 도, 공이 돌았어. <laughs> 깃털이 빠져가지고, 아니, <laughs>
당신이 돈 거 아니야? 당신이 치기 전에 당신이 돈 거 같은데? 네.
같이 돌았어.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롤모델이라고 하죠.
네. 네.
롤모델. 네.
네.
두는 분들이 있을까요?
아, 저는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여기 또 아나조 <laughs> 웃고 싶은데, 예, 예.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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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이유를 설명해야 되나요?
아, 이유요?
예.
아, 이유 한번 드러나 볼게요, 한번.
아, 예.
네.
일단은 뭐 제가 지금도 부족한 게 많아가지고 많이 물어보고 이렇게 조언을 요구하는 또 동호인 중 한 명이에요.
네. 네. 음, 네. 조언을 또 잘 대답해 주시나요?
대답이요? 근데 그다지 이게 도움되는 것 같지 않은데 <laughs> 인성면에서도 거의 이제 제가 이렇게 망가지게 된 계기라고 할까요?
네. <laughs> 네. <laughs>
<laughs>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네, 저희 어머니가 궁금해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안 되겠네요.
<laughs> 네, 네.
네. 이제 네, 얼굴을 공개하려 했는데 얼굴을 공개하면 안 되겠어요.
아, 예.
더더욱. 네. 자, 끝까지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어, 특별히 한, 뭐, 어, 훈련, 운동이나 트레이닝, 아니면 노하우, 그런 게 있을까요?
네, 네. 일단은 저는 그 군대에서 많이 늘었어요.
네.
군, 예, 예, 저는 그러니까 그게 체육관이 실내 체육관이 아니라 야외 체육관이었어요.
음, 군대에서 운동 자주 하셨나봐요. 네.
그래서 바람의 영향을 되게 받- 받았는데, 네, 네, 그 있잖아요.
어, 바람을 이겨낸 그런,
활.
아, 바람은 뭐야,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것이다.
네, 극복하는 거라고. 네, 극복했습니다, 저는.
그쵸? 그게 나오죠. 와, 네.
나 어떻게 했냐면, 이제 후임 네 명과 사 대일 게임을 했거든요.
어, 오,
공 두 개로. 그러니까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스텝 훈련이 되고, 그리고 할 게 없으니까 벽치기를 했거든요, 야외에서.
어,
그렇게 했던 게 오히려 더 트레이닝 효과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쵸. 벽치기 같은 경우는 되게 도움 많이 되죠. 진짜 저도 꾸준히 하려고 하는데, 그게 좀, 음, 그쵸.
네. 그게 또 귀찮아요, 그게. 예, 예, 예.
귀찮죠.
근데 이거는 약간 트레이닝 면에서고, 실질적으로 제가 진짜 초심부터 B조까지 올라, 그러니까 A조까지 지금 뭐 변두리 A조, A조까지 올라 있었던 계기, 그러니까 그런 이제 노하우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롱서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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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laughs>
이게 말씀드리는데 양아치 롱서브.
롱서브. 아, 후루꾸, 후루꾸 롱서브.
아직도 뭐 후루꾸 <laughs> 후루꾸 롱서브 그리고 그냥 후루룩 하는 순간에 그냥 끝, 끝나버리는.
양아치는 좀 그렇고, 그렇게 넣으시는 분들 많거든요. 뭐, 저도 그렇고, 그렇고. 약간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가, 발을 때 후루룩, 후루룩 넘어가는, 그쵸.
네, 네. 후루룩 그냥 후루룩. 예.
공이 머리 위로 후루룩 넘어가 버리는 후루꾸 롱서브.
네, 네, 네.
그쵸. 그걸로 많이, 입상 많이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 올해 초에도 강원도에서 대회를 나갔었는데, 아, 아직 전국 A조 분들과 시합을 하기에는 부족하다.
네, 네, 네. 아, 그럴 수가 없다.
그래서 또 시합을 나왔지 않습니까?
네.
대회에 냈지 않습니까?
그쵸. 이기고 싶죠.
이거 이제 그때가 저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약간 정말 결과를 위해서는, 네, 정말 과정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라 가지고 두 번째 게임에도 되게 잘 치는 A조 분들이 있어요.
아, 그래서 롱, 아니, 아, 어, 그
그래서 이제 후루꾸, <laughs> 그러니까 후루꾸로 이겼어요.
롱서브를 시, 시전하셨군요.
후루꾸로.
시전.
예, 예.
시전하셨군요. 네.
그래서 되게 쉽게 <laughs> 올라가겠다.
알겠습니다. 결국 A조가 되기 위해 자신이 특별히 한, 어, 뭐, 노력과 요령은 프로, 프로프 롱서브, 롱서브다.
롱서브다. 롱서브다. 예.
오케이. 롱서브 좋죠. 네, 롱서브도 뭐, 네. 약간 동호인 대회 같은 경우는 약간 폴트 잡는 규정이 좀 그렇게 좀 약하기 때문에 좀 약간 좀 그런데 그것도 뭐, 네, 살아남기 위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예. 그죠? 제가 아까 바퀴벌레 같은 습관이 있어가지고 살아남습니다.
네. 그쵸. <laughs> 일단 살아남아야죠.
어떻게든.
네. 결국 이렇게 비우다 보니까 입상도 많이 하시고 올라오시는 거라고 생각할게요.
네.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결국, 네, 강한 자가, 뭐야, 살아남는 게 아니라?
네. 살아남은 자가 강한 거다.
그렇죠.
네.
아, 예, 완벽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 마무리 그런 거요.
그쵸. 마무리 멘트.
아, 그 제가 배드민턴을 해보니까 배드민턴을 통해서 그 파트너와 사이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 네. 아, 그쵸. 그런 경우 많이 있죠.
네, 그리고 저도 있었고 그런 경험이.
네. 음, 그쵸. 그쵸.
근데 그거를 좀 고쳤던 계기가 그러니까 좀 마음을 달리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합에서 졌으면 내 탓이고 시합에서 이겼을 땐 전 파트너가 잘해준 덕분이다.
음, 음. 그치. 아, 그쵸.
파트너 덕이다.
어, 아,
이 마인드를 가지니까 정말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는 거죠.
아, 그치.
정말 스포넷에 그냥 파란 줄 그어도 어, 나는 재밌게 했어 라고 웃으면서 다시 집에 갈 수 있는.
아, 아, 정말 그 주옥 같은 말씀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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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배드민턴 하다가 복식 하시면 많이 싸우시는 분들 계시고 되게 그런 다투시는 분 많으신데 결국 이기는 것도 자기만 잘해서 이긴 게 아니고 진 게임도 어, 뭐 파트너만 못해서 진 게 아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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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네,
그렇죠. 약간 두 명 같이 하는 거고 한 명만 잘하고 한 명만 못한다고 해서 그렇게 승패가 갈리는 게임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또, 근데 또 이제 아나조분은 보니까 저한테 뭐 직접적으로 말은 하지 않는데 대회를 안 나가더라고요, 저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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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네.
궁금한데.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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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들, 네. 이렇게 대회 나가서 뭐 상- 파트너한테 불만을 갖기 싫으시지만 나가지 마세요. 그냥 나가기 싫, 싫다고 말하면 또 나쁜 사람 되잖아요. 여러 가지 핑계를 대고 네, 안 나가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그 대회 <laughs> 전주에 나가기로 했는데 어디 뭐 연습한다고 거짓말 치고 대회 안 나왔거든요.
네. <laughs> 아니, 거짓말 진짜 연습 받았어요. 연습 받았잖아요. 연습 받았어요, 저. 아무튼 자, 여기까지 할게요. 네, 우리 또 변두리 A조 신유철 씨가 또 많은 고수분들 나오는 대회에서 더 입상하시길 바라고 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